안녕하세요, 한생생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세포, 공룡세포와 개미세포, 무엇이 더 클까? 산호는 식물일까 동물일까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세포, 공룡세포와 개미세포, 무엇이 더 클까? 산호는 식물일까 동물일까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일단 식물세포는 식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입니다. 식물세포에 있는 세포 소기관은 액포는 물, 양분, 노폐물을 저장하는 곳이고요. 엽록체는 광합성을 통해 양분을 만드는 곳입니다. 세포벽은 세포막 바깥을 둘러싼 튼튼하고 두터운 막이고요. 동물세포는 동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입니다. 식물세포에는 없는 중심체 리보솜이라는 세포 소기관도 있습니다. 생물체의 구성인데요. 세포들이 모여서 이제 생물의 몸을 이루고요. 세포는 이제 조직이고, 그게 조직은 기관이고, 기관은 생물체인 그런 이야기입니다. 설정이 된 것은 첫 번째 식물세포, 그리고 두 번째 동물세포, 그리고 세 번째 생물체의 구성에 대해서 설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궁금한 것은 이제 산호는 식물일까 동물일까 그게 궁금했는데 동물이라고 하고요. 이제 더 이제 적용하고 싶은 것은 이제 산호가 어디에 많이 많이 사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세포, 공룡세포와 개미세포 무엇이 더 클까? 산호는 식물일까 동물일까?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식물세포, 그리고 동물세포, 생물체의 구성 등등에 대해서 새롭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